안녕하세요. 디비성형외과의 D테일러 국동비 원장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눈의 가운데 한 땀을 찝어서 쌍꺼풀 전체를 만드는 한 땀 매몰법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제작했었는데요. 그리고 그 수술법으로 쌍꺼풀을 만들 수 있는 경우는 사실 굉장히 드물고 제한적인 케이스에서만 쓸 수 있는 방법이고, 실제로 사실 이 한 땀 매몰법을 적용할 수 있는 사례들은 재수술 케이스고, 눈의 안쪽만 또는 바깥쪽만, 그러니까 일부분만 찝는 경우에 쓰는 방법이에요. 그 사실 그런 의도로 만들어낸, 개발한 방법이고요. 그래서 보통 한 땀으로는 잘 되지 않고 재수술이기도 하고, 어, 뭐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문제가 있는 부분, 풀린 부분이든 낮은 부분이든 처진 부분이든 그거를 올려서 또는 강하게 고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재수술 케이스가 대부분이고, 그래서 이제 보통 두 땀이나 세 땀을 하게 되는데 그런 의도로 만들어낸 그런 수술 방식이 되겠고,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이 또 의미가 있는, 그리고 환자분들에게 되게, 되게 이제 이득이 되는 점이 뭐냐면 쌍꺼풀의 일부만 마취하고 일부만 찝으니까 붓기가 덜 생긴다는 점. 그래서 이제 휴가를 길게 내지 않고도 뭐 주말만 이용해서 금요일이나 그럴 때 뭐 찝고 월요일날 출근할 수도 있다. 붓기가 사람마다 좀 차, 차이는 있지만 적게 생기는 분의 경우에는 진짜 그 정도 수준으로도 어, 수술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어필을 좀 했었는데, 한 땀 매몰법을 제대로 많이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는 바로 안쪽에 쌍꺼풀에 문제가 있는 분 또는 바깥쪽에 문제가 있는 분을 그 쌍꺼풀의 일부분만을 재수술로 찝어드리는 그런 경우가 해당이 되겠다라는 점이고요. 그런 분들이 이제 훨씬 많겠죠, 대상자가. 그래서 앞에 보여드리는 거 진짜 한 땀으로 딱 쌍꺼풀을 만드는 그런 경우보다는 이, 이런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례들이 훨씬 많게 되겠고, 그래서 그런 케이스들을 보여드릴까 하고, 무엇보다 중요한 거, 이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이자 의미는 결국에는 전체 찝는 것에 비해서 붓기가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점이니까 수술 당일 사진을 보여드리는 게 가장 의미가 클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주 길게 기, 장기 경과에 잘 오시지 않다 보니까 수술 직후 어떤 모습을 띠는지, 어느 정도 붓기가 생기는지를 통해 보여드리고, 뭐 장기 경과가 있는 분은 보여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쌍꺼풀의 안쪽 또는 바깥쪽을 일부만 해결해드리는, 수술해드리는 그런 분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케이스, 오른쪽 안쪽 라인이 낮, 낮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올려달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오른쪽 안쪽만 라인을 좀 올려서 두 땀 찝어드렸고, 좀 부어 있어서 좀 두툼해 보이지만 수술 직후 그렇게 어색하지 않은 모습이죠. 다음 분은 양쪽에 안쪽이 라인이 좀 느슨해져서 좀 울퉁불퉁하다 라인이 라고 하셔서 양쪽 안쪽만 두 땀씩 찝어드렸고, 붓기가 약간 생겨서 통통해 보이지만 아주 흉하진 않으니까 뭐 금요일날 수술한다면 월요일에 출근도 할 법한 그런 이제 상태가 되신 거죠. 다음 분의 경우는 왼쪽 안쪽 라인이 먹힌다, 라인이 그러니까 낮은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중앙, 눈 중앙 부위까지 찝어야 되기 때문에 세 땀을 찝어드렸고요. 좀 부어서 오른쪽보다 라인이 좀 두툼해 보이는데 이분은 그 붓기가 좀 생긴 편이죠. 그렇지만 뭐 이 정도 차이는 아주 흉해 보이는 정도는 아니라서 뭐 며칠만 지나면 괜찮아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요. 다음 분은 이제 양쪽 안쪽에 세 땀씩 해드렸는데 오른쪽은 이제 라인이 낮아서 좀 올려드린 것 같고, 왼쪽은 쌍꺼풀 좀 느슨해져서 그대로 고정해드린 것 같고, 그래서 이런 경우도 오른쪽만 수술해버리면 왼쪽이랑 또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의 경우는 대칭을 원하셔서 수술도 대칭으로 세 땀씩 안쪽을 찝어드린 분이고, 수술 직후 사진이죠. 그러니까 양쪽 세 땀씩 하는 게 이 방법으로 하는 이제 가장 많이 찝은 분이 되겠는데 여섯 땀인 거죠. 세 땀씩이니까. 그런데도 붓기가 이 정도만 생긴다. 그러니까 전체 찝는 거하고는 훨씬 확실히 훨씬 붓기가 덜 생긴다라는 점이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근데 다음 분들부터는 끝쪽 쌍꺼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을 찝은 분들인데, 주로 이제 끝을 올려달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끝을 올리려면 끝에만 찝어서는 안 돼요. 그러면 끝만 찝혀 보이기 때문에 눈의 중간부터 찝어서 점점점 라인을 올려야겠죠. 라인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주로 이제 세 땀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양쪽 바깥쪽에 세 땀씩 하신 분이고, 라인이 이렇게 좀 처져 보인다고 하셔서 뻗어 보이게 바꿔드렸죠. 그래서 붓기가 생겨서 좀 더 뻗어 보이는 건데 여기서 좀 가라앉으면서 조금은 내려올 거예요. 어찌됐든 수술 직후에 그렇게 어색하지 않다는 점이 보이고요. 다음 분도 이제 양쪽 끝이 오른쪽은 풀렸고 왼쪽은 떨어지고 이런 문제라서 끝에 찝어달라고 하셔서 세 땀씩 찝어드렸고, 좀, 좀 붓기가 이분은 좀 생겼네요. 그래서 좀 더 높아 보이고 좀 더 어색하긴 한데, 사실 라인이 나, 낮았던 사람을 올려주는데 붓기가 생기면은 그렇게 싫어하진 않으시더라고요. 아주 막 왕이 심, 시퍼렇게 들거나 붓기가 아주 심각하게 생기지 않으시면 약간 부어있을 때 더 만족스러워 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, 있으시더라고요. 다음 분의 경우도 중년분이시다 보니까 뒤가 좀 처져 보인다, 처졌다. 그래서 이제 라인을 올려달라고 하셔서 바깥쪽 세 땀씩 이렇게 찝어드렸고, 라인이 잘 올라가서 이렇게 좀 훨씬 더 젊어 보이게 된 그런 케이스고 수술 직후 사진이고요. 다음 분의 경우도 쌍꺼풀이 좀 느슨하면서 좀 풀리면서 낮아 보이는 뒤가, 그래서 뒤를 좀 뻗어 보이게 찝어달라고 하셔서 세 땀씩 찝어드렸고 수술 직후에 아주 잘 쭉 뻗어 보이게 잘 나왔죠. 다음 분의 경우도 뒤쪽이 좀 아쉽다, 뭐 그렇게 나쁘진 않고 많이 떨어져 보이진 않지만 좀 짧게 끝나 보이고 그런 문제들, 그래서 끝까지 잘 찝어가지고 뻗어 보이게 좀 높게 길어 보이게 쌍꺼풀을 세 땀씩 찝어드린 수술 직후 사진이고요. 다음 분도 쌍꺼풀 뒤가 겹주름 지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피부가 처져 보이고 겹주름 지는 경우도 위쪽 라인이 느슨해졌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위쪽 라인을 다시 좀 높이면서 강하게 고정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세 땀씩 해드렸고 수술 직후에 많이 붓지 않아서 벌써 자연스럽죠. 이제 마지막 케이스는 한 달 이상 된 사진인데, 이분은 이제 중년분이신데 뒷라인이니까 얇기도 얇고 많이 처지셨잖아요. 그래서 사실 세 땀씩 찝기도 했고 눈썹 하고상도 같이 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한 가지 방법으로만으로는 시원하게 이렇게 올릴 수가 없고 두 가지 방법, 그러니까 쌍꺼풀도 세 땀을 찝고 눈썹 하고상도 해서 피부, 처진 피부도 올렸기 때문에 이 정도 좋은 결과가 나온 경우죠. 그래서 중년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두 가지 방법을 조합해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야만 뒷라인이 많이 올라가 보이는 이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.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한 땀 매몰, 그러니까 정확히는 한 땀은 아니지만 두 땀 또는 세 땀이죠. 두 땀 매몰 또는 세 땀 매몰이 되겠는데, 이 방법이 사실 진짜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매몰법의 대상이 돼요. 그래서 안쪽만 문제가 있다든지 바깥쪽만 문제가 있다든지 그거를 이제 두 땀 또는 세 땀 범위를 정해서 찝어서 교정하는 쌍수 일부 재수술, 쌍꺼풀의 일부분 재수술하는 이런 경우, 물론 첫 수술에도 적용해 볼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가 한땀 매몰법의 어, 어떻게 보면 폭넓은 대상자들이 된다, 이런 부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디비성형외과의 국동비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